가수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액션.
불안한 소용돌이 그 안에서 태어나 가가가가렸던 베일에 강렬한 전율이 일어 널 향해 우어 우어 Electronic.
어. 어.
자, 보나 빨랐어요. 보나 빨랐어요. 보나 빨랐습니다. 보나.
에프엑스 Electronic.
엑시!
실패. 엑시.
에프엑스의 Electronic Shock.
실패. 다시 플레이.
Bionic Energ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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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허리?
캐, 에, 에임.
보나 빨랐어요. 보나 빨랐어요. 저 죄송한데 두 분 이 그룹이죠? 예, 예.
아니, 나야.
아, 정답인 줄 알.
보아 허리케인.
다시 천천히. 자, 다시요. 뭐라고요?
보아 허리케인.
실패.
보아 허리케인 비너스.
어? 정답입니다. 어.
나 진짜 몰라.
아, 할까 말까 다 간신히 참았네 아주 그냥.
같이 같이 나가주세요.
저 모르는데 다 받아.
난 처음 못 쳤는데 저거 내가 알아요.
근데
진짜 진짜 바보. 진짜 진짜 바보.
성공. 어, 저 죄송한데 두 분 왜 나오는 거예요? 왜 나오는 거예요?
아, 왜 나오는 거예요?
왜 불러?
아, 저 댄스 해야 될 거 아니야.
팬과 함께하는 파티 뭐 이런 느낌.
예, 아주 팬입니다.
와, 영광이었어요. 영광이.
이런 삼촌 팬들이 있다.
오케이. 어, 게스트분들이 다
그러니까 아는 노래가 나오면 이렇게 빨리 맞추는 거예요.
콕 집어라 엑시. 제하지 말고 엑시.
예, 치아가 있으니까 다 씹어 먹죠. 뭐 그것까지 팬 여러분들 뭐 그것까지 걱정을 합니까?
아, 걱정돼서 그래.
예. 자, 좋습니다.
아, 초코 많이 맛있겠다.
Ready. 액션.
싹 다 모여 Throw your hands in the air. I say can you feel it?
어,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Feel it?
Can you feel it?
스톱.
신.
설마. 신.
야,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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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신의 실력으로?
엑스오 엑스오.
정답입니다.
미안 미안해.
정답입니다.
이 나이에 내가 하리.
신.
셋.
너무 맞춤형 문제잖아요, 이거는.
스톱.
신.
설마. 신.
야, 진짜.
싸이 어? 대댓.
정답입니다.
와우.
정답입니다.
와우.
뭐야?
자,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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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효린 도와줍니다. 효린 도와주고. 나오세요.
어, 좋아요. 넉살 나와요.
이거 엄청 빨개.
어, 문세윤 나와요. 갑니다.
재상아!
갑니다.
형이 맞췄다.
재상아!
재상아! 형이 맞췄다.
이거 엄청 빨개.
헤이! 성공. 재상아. 아니 왜 영상 편지를 쓰세요? 재상아 형이 형이 맞췄다. 계속.
맞췄다.
아, 야, 지금 말도 안 되는 상황 펼쳐지고 있어요.
말도 안 돼. 최신곡을 할 수가 있지.
야, 아무런 뭐 스트레스 없이 본인이 단독으로 맞췄습니다.
네.
엑시 어떻게 맛있게 먹고 계신가요?
네, 엑시 꼭꼭 씹어라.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
제가 알려드릴게요.
오, 스타분께서 우리 팬들에게 알려준다고 합니다.
오케이.
아, 좋아요.
아니 무슨 소리야.
갑니다. 가사 잘 들으세요.
진짜 이상한 사람들 같아.
가사 잘 들으세요. Ready.
진짜.
액션.
알 수 있었어. 널 본 순간. 알 수 있었어. 널 본 순간.
스톱. 스톱.
어떻게 알아?